안녕하세요. 스포츠를 사랑하는 남자 구세주입니다. 2021년 5월 22일 레반테 대 카디스 경기 프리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레반테는 직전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현재 7경기 무승의 늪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이번 최종전만을 남겨둔 상태에서 현재 순위 14위로 강등권과 승점 7점 차로 이미 잔류가 확정된 상황입니다. 마지막 경기인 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 총력전을 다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현재 기존 부상자들 외에 추가 누수가 없는 상황이고 헤타페와의 경기에서 벤치로 내려갔던 로제르, 바르디, 로치나, 미라몬 등 주전 멤버들은 오늘 경기에서 선발 출전이 예상이 됩니다. 올 시즌 홈에서는 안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카디스와의 맞대결에서 3승 5무로 한 번도 카디스에게 패배를 한 적이 없습니다. 여기서 잠깐! 매일매일 정확한 내용을 공유하는 데 있어 좋아요 및 구독은 분석하는 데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이에 맞서는 카디스는 직전 엘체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면서 현재 2연패 늪에 빠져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순위 12위로 잔류가 확정이 된 후 2연패를 기록한 만큼 오늘 원정 경기에서도 반등이 가능할지 의문이 드네요. 현재 주력들이 빠진 채로 오늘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 기존 부상자 외에 로사노 알레오까지 징계로 추가로 결장자가 나오는 소식까지 들리고 있고 페레아 아카포 선수는 이번 경기에 동참하였지만 현재까지 출전 여부는 장담할 수 없다고 하네요. 또한 아우구스토 선수가 은퇴를 발표한 만큼 이번 경기를 통해 고별 무대를 갖게 될 전망입니다. 오늘의 주요 결장자로는 레반테의 캄파냐, 라도야, 부크체비치, 포스티고 선수가 부상으로 이번 경기 출전할 수 없으며 카디스의 로사노, 알렉스, 살비, 페레아, 알레호, 칼라, 케사다, 아카포 선수가 이번 경기 부상으로 출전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오늘의 주요 관전 포인트는 카디스의 아우구스토 선수가 고별 무대인 만큼 유종의 미를 거두어줄지 기대가 되는 경기입니다. 이 경기는 두 팀 모두 잔류가 확정이 된 가운데 아무런 동기부여가 없는 경기이니만큼 홈이점을 가지고 있고 최근 공격진의 폼이 좋은 레반테에게 한 표를 주고 싶네요. 구세주의 최종 픽은 레반테의 승리를 예상을 하면서 이만 프리뷰 마치겠습니다. 더 많은 경기 분석 내용들은 구세주가 활동하고 있는 오픈 채팅방에서 무료로 조합하는 방법 및 최종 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왜 구세주가 적중률 80% 이상인지 증명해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